경진 쌤 왜 갑자기 오토바이를 사셨어요?
원래 저 할리가 그게 꿈이고 이 옆에 할리 지나가면 막 그렇게 심장이 막 요동치는 거예요.
그치, 할리가 그럼.
막 심장이 막 엇박자로 뛰는 거예요, 막. 근데 이제 그게 제 꿈만이 아니라 우리 아버지. 아버지가 옛날부터 그 할리의 꿈을 꾸셨는데 아버지가 어디 지나가면 하, 저게 말발굽이 뛰는 건데 저게 심장박동이랑 뭐 좀 엇박자 나가지고 야 막 저게 진짜 꿈이지 않냐 하면서 저한테도 엄청 그 환상을 심어줬던 그게 있어요, 마음에.
어, 어.
가격이 나가니까.
아니 근데 중, 중고로 사도 되잖아.
예, 중고로 사도 되는데 왜 새 거를 샀냐면 할부가 백이십 개월이야.
많이 주... 예.
이게 제가 지금 아파트 중도금을 내야 돼요. 오월에 구월에 어 오월에 구월에
이게 다 공개되는 거야.
아 웃긴다 웃긴다.
중도금을 내야 되는데 목돈이 필요해.
아.
다 모으고 있어. 딴 데 할리데이비슨은 몇 천만 원 쓰면은 저는 또 대출을 나중에 그걸 해가지고 떼워야 되니까 아 그건 안 되는 거야.
아. 아.
아 이걸 사는 게 맞나 했는데 백이십 개월로 해가지고 한 달에 십구만 원 얼마나 선수금도 없어요.
응.
선수금. 그래서 에이 그래서 그냥 새 걸 산 거예요 그냥.
아니, 백이십 개월이면 몇 개월이야?
오.
십 년. <laughs>
열심히 살아야 할 이유를 만들어주는 거야, 저렇게.
신기한 게 또 돈을 썼다고 주식이 올라.
응.
<laughs> 이게 돈을 써야 되는 거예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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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돈을 꼭 잡고 아파트 중도금 뭐 하자니까 폭락했다가 에라이 모르겠다 지르자 이랬더니 어?
맞아.
다시 살아 올랐어 이렇게.
맞아.
야, 요 유튜브 재밌네.
열한 시 약속에 열한 시에 출발하는 당당함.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
불간 남자 둘과.
<laughs> 우와, 노래 길이. <laughs> 친구가 얼마 전부터 그냥 모토 피크닉? <laughs> 오토바이 끌고 나가서 그냥 라면 끓여 먹고 오고 이게 너무 재밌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해보려고요. 라면 말고 좀 더, 전 좀 더 고급스럽게 어, 떡볶이? <laughs> 떡볶이를 준비했어요. 근데 떡볶이는 또 일 인분이면 좀 아쉬우니까. 어, 저기다 저기다. 에이요! 오! 오! 오, 오,
옷 완전 제대로 입고 왔어. 뭐야.
아, 어, 어이 무슨 캠핑을 완전히 저기 이게 집에서.
아이, 참.
응?
에이, 이거 시도 꿀지도 몰라. 아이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아 어떻게 아
안녕하세요.
<laughs>
어떻게 둘이 알게 된 거예요?
어떻게 알게 되긴 학원 다니니까 알죠.
어? 아 진짜? 아 어...
나 완전 짐 싸왔어.
아니 이게
의자 세 개를 가져왔어. 의자 세 개를.
<laughs> 나 의자 하나 갖고 왔는데.
아니 그 뭐 떡볶이는 어디서 <laughs> 음식점에서.
아, 진짜? 아,
아니.
떡볶이 광고 들어왔다고.
아, 그럼요.
축하 축하 축하.
앞광고.
아 축하 축하.
앞광고 오늘 함께 하게 되는 거야. 앞광고를.
진짜?
<laughs> 영상에 그냥 유료 광고 포함이니까.
아 괜찮아. <laughs> 아니 괜찮다.
그쵸?
왜냐면 옆에 백을 달라 그랬는데 너무 짜끔하고 너무 비싼 거예요.
너무 안 예뻐. 근데 여기는 못 올릴걸요?
여기는 이거를 뭐 바, 구조를 바꿔야 된대요.
아, 맞아, 맞아.
오토바이 오토바이는 할리지.
오! 어, 이게 미국 대 영국의 자존심 대결이거든요.
할리. 예, 일단 가격 대결 한번 해봅시다.
어,
가격이 얼마입니까?
요건 이천삼백구십이요.
어.
이야, 어,
할인을 해주니까 그래서 사백 할인 받고 요번에
어.
음, 이거,
어.
그다음에 삼백 크레딧 적립금.
지금 무슨 그 프로모션 때문에 아니면 연예인이라서?
어.
그러면,
지금 아니 프로모션 저는 뭐 그런 것도 없고 여기는 그래서
어.
<laughs>
이천삼백구십인데 사백 할인 받고 삼백 적립금에서 천육백구십, 천칠백.
어, 그럼 얼마야? 천칠백. 오, 천육백. 괜찮다.
어.
괜찮죠? 잘 안 나가는 모델이에요 이게 사실. 이게 스포스터 중에서
왜, 왜, 왜?
아,
약간 이제 포티에잇이 제일 유명하고
포리에잇, 맞아, 맞아, 맞아.
어,
요게 이제 그 로드스터라는 건데 같은 씨씨인데 얘가 이제 약간 이상하게 안 나가는, 그러니까 비주류인 거죠.
이, 이, 이게, 이게, 이게 작아서 그런가? 기름통 땅콩이 이거 작다 그러지 않아요?
이게 더 커요.
예?
이게 포티에잇은 칠 리터,
예.
그렇지.
요건 십이 리터.
헉, 더 큰데, 그래?
음, 포티에잇이 더 작아.
그리고 약간 포지션이 이제 약간 스포티에서 얘는 그렇게 유명한 기종이 아닌 거예요.
아,
그래서 할인을 많이 해줘요.
이쁜데.
얘는 오히려 사양이 더 좋아요. 브레이크도 좋고 여러 가지.
음,
어, 예.
근데 이제 가격이 아는 사람은 이걸 사죠.
음. 원장님 차 소개 좀 해주세요.
내 차?
<laughs>
<laughs>
내 차는 외계인. 어, 나 같은 외계인 스타일. 이제 산에서 타는 거 반, 로드에서 타는 거 반. 이렇게
어,
아.
섞여 있는 거. 안전하게 타고 싶어서 샀는데, 그러니까 잘 나가더라고. <laughs> 그거 안 나가더라고.
어,
어.
칠백오십 씨인가?
어, 오,
가격은 천오백만 원.
음.
비싸다. 아니 이게 어디 있제요?
진짜 브랜드 얘기하고 싶지 않아.
왜, 왜, 왜?
일본 거라.
아,
아, 괜찮아. 여기 아라이 헬멧 들고 왔는데요.
<laughs>
<laughs> 일본 거라 얘기하고 싶지 않아.
<laughs> 아유.
클러치가 없다는 점.
어?
어, 어, 수동이 아니라 자동.
자동?
자동.
오토.
그냥 땡기는 대로?
그냥 음.
스쿠터처럼.
양쪽 다 브레이크.
아, 달려주네.
색에서 야 밀린다. 저 블랙이지 간지는.
어?
야 색에서 밀리네.
아니, 일본만, 일본 거라서 안 한다더니 간지는 뭐니, 간지는.
어이구. <laughs>
<laughs> 이렇게 얄쌍하게 빠졌다.
아
예, 완전 약간, 예.
더 여성스러운 것 같아.
트라이엄프도 되게 클래식하다.
아니, 어떻게 또 첫
이쁘지?
음.
바이크를 트라이엄프로 예뻐서?
그냥 예뻐서. <laughs> 좀 몰라, 아무것도 몰라.
어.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냥 예뻐서.
아니 안기에서 이거 어디 갔어?
걸요?
내가 어제 몰아봤는데 이 두
아, 이거,
어?
개가
어, 부러졌다.
어, 예.
<laughs> 내
제가 이렇게 수작 목 따듯이 <laughs> 손가락 끝 자는 게 취미.
아, 아니
아 보통 전류는 까는데 여기는 <laughs> 깠어.
아유, 그럼요.
이것도 교체하려면은 몇십만 원일 거 아니에요.
아유, 지금 벌써 몇 번 교체를 했죠.
아, 진짜요?
예, 수시로예요. 한때 달리셨나봐, 좀.
응?
응.
누가 봐도 주말에 바, 라이딩 나가시는 분인데.
한 두 번 갔나?
아, 진짜?
<laughs> 두 번 갔나?
라이딩 같이 하는 사람 없어요?
없어.
은근히 찾기 어려워요.
왜요?
은근히 오토바이 다들 무서워해.
그 또 젊은 애들이 한번 해봤는데 걔네들 막 이백십 나 달려.
아유,
와, 그러면 안 돼. 나도
나도 한번
그러니까 그게 중요한 것 같아. 이 달리는 느낌, 속도를 어떻게 즐기는지가 진짜
그거 안 돼.
그래.
비슷해야 되더라.
맞아.
그래서 야 이렇게 하다 내 이상해지. 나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무섭.
처음 갔는데 홍천 그 가는데 막 이백십을
안 돼, 안 돼.
어, 나, 어, 난 백
달리더라고.
와, 아 자동,
넘어도 싫어하는.
이백십을 가더라니까. 와.
와, 처음, 처음, 완전.
몇 번째 라이딩이에요, 경진쌤? 처음?
예.
이 외곽으로 나가는 게?
네, 완전 처음. 오늘
오, 진짜.
처음 투어.
와.
여태까지 뭐 마- 멀리 가게 잠실 실내 체육관.
Oh my god.
서울 시내에서만 계속 탔죠.
이거 우리 영상 보는 사람들 아마 비웃을 거야. 내가 누굴 데리고 가.
<laughs> 원래 또
저 처음이에요.
<laughs> 나도 쳐봤는데 내가 누굴 데리고 가. 진짜 이, 우리 이 구독자들은 엄청 비웃을 거야. 저게 무슨 <laughs> 까불고 있다 이럴 거야.
원래 후임이 들어와야 실력이 늘죠. 네?
아, 진짜 웃긴다, 웃긴다. 파이팅! 오늘 천천히.
화이팅!
와, 세상에 내가 누구를, 누구한테 응원을, 아, 진짜. 가봅시다, 용. 제가 그럼 일 번 갈게요. 에? 저기 노들길로 가야 되니까 여기서 유턴이요. 아이고, 살다 보니 이런 날이 오네요. 세상에 말도 안 되지. 어, 나 여기서 되게 잘하는 건데 나를 따라라. <laughs> 아, 웃긴다. 천천히. 우회전이, 어, 내가 깜빡이를 넣어야 되는데 참. 낙엽이 멋있는데 이 초보들한테는 낙엽이 조심해야 되는 거라 그러더라고요. 우리 어, 살살 살살. 야, 이럴 때 얼마나 심심할 거야. <laughs> 선주가 육십을 좋아해서 <laughs> 우리 라이딩은 오늘 슬로우 라이딩, 사십 대 전용 라이딩. 할만하죠?
아이 뭐 그럼 뭐, 이 정도 얼마나 어, 많이 타봤.
괜찮으시죠? <laughs> 세나를 빨리 사셔야겠네. 에어팟을 하나 살래요.
어, 그러니까 이게
<laughs> 심심하죠?
아니 대, 두 분이서 대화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우리 엄청 수다 떨고 있죠, 지금.
아, 이건 무슨 동작이에요, 이거? 이거, 이거. 아까 옆으로 이렇게 뭐, 이렇게.
아, 이런 거.
예.
그냥, 그냥 하는 거지.
아, 그냥 흥이야, 흥.
죄송해요. 예, 선두들이 뭐 이런 거 한다는데 저도 그런 거 못 배웠어요. <laughs> 못 배워서, 못 배워서. 아, 아까 이거는 사고, 여기 사고 났어요. 이거였었어.
아,
예. 죄송해요. 제가 못 배워, 다음에 배워가지고 우리 제대로.
뭐 수신호가 있나 해가지고.
<laughs> 우리 중에 라이딩 다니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지? 그거를. 이게 막 수신호 있더라고. 발로 뭐 이렇게 쫙 펴면 밑에 뭐, 뭐 이렇게 방지턱 뭐 이런 신호가 다 있더라고. 자기들끼리는.
네. 이 고프로는 음성 녹음이 잘 들어가나요?
출발하시죠. <laughs> 어떡해. 아, 진짜 얼마나 심심할까. 설 때마다 말 좀 걸어줘야겠어. 많이 심심해요?
괜찮아요.
할만해요?
잘 따라하고 있습니다.
경진쌤 컨디션도 모르는데 이거 계속 달려도 돼?
아, 저는 괜찮아요.
막 이러면서 달렸어.
어이, 뭐, 뭐, 어이, 뭐 이런 거.
이야, 초코우유. 당충전.
아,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나오니까 재밌죠?
진짜 오늘, 오늘을 위해서 살아온 것 같아.
<laughs>
<laughs> 진짜 너무 행복해.
아, 너무 좋아. 형 앉아요.
원아님 그 원래 바닥 좋아해요. 인생이 바닥이라.
완전 최고, 최고.
서울 시내가 더 힘들어.
어, 계속 잡았다 폈다.
사실은 이, 이, 이거, 이거, 이게 힘든데 처음으로 약간 달린 것 같다는 느낌은 확실히 이렇게 딱 나와야지.
일본에서 바이크 탈 수도 있잖아요. 거기서 렌트 해가지고
아니, 이걸로 가져갔어.
아니, 내 바이크 가지고 가기.
내 바이크로 해서.
응.
어,
일본 도시 말고 일본 시, 그런 시골 마을 같은 데.
시골 마을 돌기.
어, 완전 최고죠.
섬 돌기 하는.
거기,
온천, 온천하고
응.
거기 저기 막, 야, 예술이겠다.
응. 그 다음 유라시아.
유라시, 유라시아.
와,
알프스에서 달리기.
<laughs> 다 먹은 거?
와.
네. 오, 여기서 이제 원장 오토바이가 진가를 발휘하는. 너무 좋다, 여기.
할리 트라이엄프.
하나 해요. 원장 오늘 선택해봐. 할리터도 타보고 트라이엄프도 타보고. 원석이의 선택은 해야겠다, 마지막에. <laughs> 바이크 좋아하는 사람들.
아, 멋있다.
어, 예뻐, 예뻐.
짜잔. 오늘 메인 메뉴.
형이 어디있나?
오늘 이걸 먹으려고 온 거야? 앞광고. 어, 오늘 나 룩도 떡볶이 룩이야. <laughs> 그리들이랑 자글자글 끓여볼까 싶어서 무쇠 냄비도 가져왔어. 우와.
어, 어우.
어떡하지?
어우.
어떡하지?
털이 살짝 보이는 진짜 오겹살이네. 어우.
와, 야, 이거 하나 더.
화력이 좋네.
그죠?
어우.
화력 되게 좋아요, 얘가.
어우, 보기만 해도 이게 진짜 한근.
어, 멘트 봐.
어우.
이 쇼호스트 멘트.
방송 안 하셔도 돼요.
<laughs>
쌤, 방송 안 하셔도 돼요. 그냥 편하게, 편하게 그냥 즐기시면 됩니다.
원래 내 일상이 이래서.
근데 냉동인가 봐.
냉동이죠?
냉삼, 냉삼. 냉삼만의 매력이 있어.
뭐 해줄까? 뭐 오토바이도 없었으면은 집에서 넷플릭스나 봤을 거예요.
응.
그냥 중국 음식 시켜먹고서 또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한 한 시 정도에.
아, 맞아.
그러다가 이제 차, 차 갖고 나갈 수도 없고 막히니까 거기가.
어이.
바이크가 바꿔준 거야.
네, 진짜 나갈 수도 없고, 예.
좀 앉아요. 왜?
아니 뭐 저.
카메라 밖에서 그러고 떠들고 있어요. <laughs> 왜냐면 이게 진짜 사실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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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laughs> 아니,
원장님, 많이 피곤했어? 아니, 그럴 거면 텐트를 가져오지 그랬어.
아니, <laughs> 아니, 아니요.
좀 자려고.
인형만 이러신 거죠? 아이고.
아, 거기 앉으실래요? 어, 저 이제 이 고기만 좀 보려고. 드세요.
맞습니다.
드세요.
아,
아이.
기가 막히네.
맛있어.
그 캠핑까지 할 줄이야.
모터 피크닉.
응.
이 정도면 피크닉. 캠핑을 자야 되는 거고, 박이 없는 피크닉. 급콜했는데 진짜.
네, 브랜드 다른 거 팔아도 인정.
예, 왜 뭐 저희 직업상 원래 뭐 그게 기본이니까. 삼성파자, 엘지파자 뭐.
맞아.
어, 쇼호스트는 솔직하게 고객 편이에요, 회사 편이에요?
저는
이거 유튜브에 나가면 안 돼요?
아니 괜찮아요.
내 거 구독자도 관심도 없는 분야야.
어,
<laughs> 관심도 없어.
상관없어. 하자 하는 애들 많잖아요. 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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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오, 조심, 조심, 조심. 오, 조심, 조심, 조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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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생, 생을 굽고 있네.
아이고 아이고.
그렇게 잡은 적 없네.
어, 어, 이거 큰일 날 뻔했어.
어,
씻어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뭐를?
몰라.
물론?
어 얘는, 오,
똑똑! 우리 약간 망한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그죠? 하여튼 일 치는 데는 아무도 못 따라와, 나를.
안 그래 보이는데?
진짜요? 내가 진짜 안 꼼꼼해. 손으로 찢어서 돼.
<laughs> 그거 어때? 뭐 이게.
오, 보글보글보글. 오, 이거 맛있겠다, 맛있겠다.
어,
오, 지금 뭐, 이제 자작하게 해서 육, 칠 분 끓여볼까요?
냄새가 맛있는데? 음, 어, 이게 맛있어.
냄새 맛있어.
딱 사이즈 맞네, 후라이팬.
그지? 이, 이, 이 무쇠, 무쇠 돌.
아, 이거 이거 후라이팬 안 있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러니까 이거 아니었으면
그러니까 저게
어?
그지? 맛있어?
맛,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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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양념 맛있네.
뭐, 뭐 이렇게 많이 들어갔네.
음! 음! 맛있네, 맛있네, 맛있네.
깊이가 있네.
진짜 이거.
음. 깊이가 있네.
음.
야, 이런 건 진짜
석관동 스타일이네, 딱.
맛있네.
외국에서 먹으면 따라올 수 없는 맛.
석관동 그,
일본에서 이거 따라올 수 없는 저
음.
석관동 그, 저기 뭐랄까, 오래된 그, 체인점 말고,
음, 음.
맛있네. 괜찮네.
네. 옛날 떡볶이.
옛날 맛이네.
동네 오래된 그 분식집.
봉투를 옆에 좀 깔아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근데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렇게 했네.
석관동 떡볶이.
대놓고 보여주면 재수 없어.
어.
대놓고인데?
지나가서
지금 완전 대놓고인데?
<laughs>
이거보다 더 이상 그
이렇게 석을, 석을 가려 이렇게. <laughs>
자연스럽게.
하나도 안 자연스러워.
<laughs> 자연스럽게.
황금 비율 소스 맞네.
이게 삼겹살 넣고 먹어보자.
오리지널 매운맛이다 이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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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맛있을 거야. 살 떡볶이.
떡볶이에다 삼겹살.
여기다 내가 마늘까지 올려줄게.
야, 이거 뭐야 이거 다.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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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잘라 넣고. 예. 응.
석관동 떡쌈.
오, 지금 완벽해. 자작자작한 건 완벽한데. 어, 먹어보자, 먹어보자. 이제 먹어요.
<laughs> 어우, 오, 맛.
이제 먹어. 이제, 이제 먹는 거야. 섞어, 섞어. 예, 예, 속이 꽉 찼네.
진짜, 어, 야, 이거.
<gasps> 양껏 준비했어, 총각들.
어우, 야, 아까 먹었는데도.
<laughs> 음, 진짜 맛있어. 우와, 대박.
어?
진짜 맛있지?
떡도 맛있네. 아, 맛있네. 아, 진짜 맛있네.
응.
아, 진짜로.
야, 이거 진짜, 야, 캠핑 가서 먹으면 딱.
마늘 좋아해. 나 완- 마늘 워낙 좋아해서.
응. 그 프랜차이즈 떡볶이 좀 질렸거든요.
음, 마늘 한 숟가락 꼭 넣어야 되네.
음.
마늘 넣으니까 맛있더라.
음.
음. 떡이,
떡도 맛있는데?
떡이,
음.
이거 잘 풀어지지도 않겠다, 이거는. 퍼지지 않겠다.
음.
어, 진짜 맛있다.
맛있다. 음. 맛있다. 음.
삼겹살.
음.
음.
왜 내가 이렇게 멀리까지 와가지고 떡볶이 먹자 그랬는데 맛없으면 되게 민폐잖아. <laughs> 뭔가.
너 다 예상하는 떡볶이 맛 있잖아. 근데 그게 아니야.
음.
솔직히 놀라워. <laughs>
잘 나가는 호스트 다르네.
떡이 아주 그냥.
맛있어. 맛있어.
집에 갈 때 기름을 한 번 더 넣어줘야 되겠네 나중에.
그죠? 얼마, 얼마 남았어요?
한 이백오십, 아니 뭐야,
키로로는?
이십오.
이십오 킬로미터 남았어요? 어, 기름 넣어야겠네. 난 삼백이십 킬로미터 남았는데.
와, 와, 아니 이백 킬로미터는 다, 백 킬로미터 너무 짧아.
<laughs> 그러니까. 바닥 한번 넣, 넣죠?
네네네.
예.
많이 채워내는 게 나으니까 좀 가득 채워내는
예. 아, 진짜 작구나.
채워내는 게 나아. 작아. 아, 몇 번 타다 보면 넘쳐요.
아.
그냥 넘쳤어.
아, 어떡해.
처음 탈 때 넘쳐.
할리 탈락! <laughs>